수원 영통 힐스테이트 아파트에 지금 살고 있는데, 예.
네네.
아, 용인 수지 성북구에 그 롯데캐슬 파크라인에, 파크나인 2차에 거리로 입주를 할까, 매도를 하고 거리로 갈까 싶어서 그래 전화를 한번 해보거든요.
네. 예, 네. 참 아파트가 영어가 많죠. 네네. 네.
어떨라고 싶어서.
네네. 우리 저기 사모님께서 말투는 완전히 경상도신데 <laughs> 수원
아, 네네.
예, 경상도 사투리입니다.
영통, 어? 그리고 수원 영통을 팔고 자 갈아타려고 하는데 이게 괜찮은지 전문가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네, 지금 영통에 있는 아파트, 여기도 지금 많이 올랐어요.
아, 그럼요.
제가 참고로 알아본 본 아파트 중에 한 곳이고요.
예, 많이 올랐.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전세 물량도 없습니다.
예.
물량 자체가. 자, 그 다음에 위쪽에 지금 새로운 아파트가 들어간 이런 형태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새 아파트 이런 개념인데, 우리 지금 시청자님이 이거를 팔고 이쪽으로 이전을 한다.
예, 거기 이제 41평짜리를 하나 피를 조금 주고 이제 하나 해놨거든요.
네네.
그래, 거리로 옮기면은 어떨라나 싶어서.
음,
아무래도 전문가님들이
지금 살고 계신 데는 지금 보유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3년 예.
3년이요?
예, 예.
사신 지는 얼마 안 되셨네요.
그 분양했습니다, 그도.
음, 분양이 잘 되시네요.
네.
그죠?
자,
예.
지금 보시면요. 지금 이거를 팔고 그러면 이제 보유기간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양도세도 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복비도 내야 되고, 새로 산 아파트는 이제 피까지 주고 들어가야 되는, 프리미엄까지 주고 들어가야 되는.
프리미엄을 좀 주고 샀어요.
사셨대요, 이미.
이미 사셨어요.
예.
예, 예.
아, 이미 지금 1가구 2주택자시네요.
지금 현재로는 그래 돼가 있지.
아, 그럼 갈아타시는 게 아니고 뭐 매도 타이밍을 보시는 거네요.
지금 갈아타려고, 예. 아니, 갈아타려고 묻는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팔고 여기를 이제 하나 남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예. 예, 예.
네네, 정리가 됐습니다, 전문가님.
네.
네네.
자, 이거는 뭐 아까도 똑같은 내용이고요.
네네, 맞아요.
지금 두 주택을 가져가는 건 의미는 없고요. 지금 영통에 있는 집은 호가시장에서 많이 올라와 줬기 때문에 팔고 빠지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앞으로 지금 문제는 이제 이쪽으로 성복동 쪽으로 이사 가게 되면 성복동 일대가 좋아지겠나요? 앞으로 더 오르겠나요? 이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바로 밑쪽으로 상현동 일대에 많은 일자리가 들어오는 이런 구조.
아,
네.
그 다음에 교통이 좀 더 좋아지는 이런 구조, 이런 구조로 봤을 때는 영통에서 이쪽으로 이사하시는 거 저는 좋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 광교가 더더욱 수원을 대표하는 광교 이렇게 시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광교에서 실제로 숲세권도 뛰고 있는 형태의 역하고도 가까운 형태, 그리고 평수도요 지금 연 6년, 7년 가까이 큰 평수들이 공급되지 않은 시장이거든요.
음, 맞아요. 오히려 귀하죠.
그래서 큰 평수로 이전하는 거 저는 좋다 이렇게 보여주고, 우리 시청자님은 선택의 여지 없이 둘 중에 하나 정리하자면 저는 저쪽 영통거 정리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네, 네.